형님, 이거 왜 이러세요? 어? 아, 이거요!
너 왜 내 뒤를 캐고 다녀? 내 경고했지. 한 번만 더 나를 건드리면 그땐 가만두지 않겠다고.
날 먼저 죽이려 한 게 누군데? 당신이잖아.
예? 한 번만 더 쓸데없는 소리 하고 다니면 그땐 정말로 내 손에 죽을 줄 알아.
그렇다고 지워지나? 날 아무리 때려도 유전자 검사가 지워지지 않는다고.
저 친구 잘 읽어서.
회장님이 모르고 있는 줄 알아? 당신보다 먼저 민재 유전자 검사를 했을 거야. 민재가 당신 아들이 아니라는 걸 알면서도 모른 척하고 있는 거라고. 그게 세상에 알려져서 망신당할까 봐. 머지않아 윤나영이와 민재가 집에서 쫓겨날 거야. 그 다음에 당신 차례야. 내 말 잘 들어. 민재가 당신 아들이 아니라는 확실한 증거를 갖고 있으니까 내 몸에 손댈 생각 마. 나한테 한 사단 떼어주는 게 그렇게 아까우냐? 네 놈은 대서양 그룹을 통째로 집어삼키면서 뭐? 민재가 네 친아들이라고? 민재가 좋아서 미친 듯이 날 뛰더라. 민재, 민재는 내 아들이야. 좋아하시네. 네가 왜 민재 아들이라고 거짓말 시키는 이유를 모를 것 같아? 회장님이 무서워서겠지. 그러면 네가 쫓겨날 테니까. 쓰레기 같은.